라파는 표범의 몸을 가진 짐승, 등 위로 펼쳐진 거대한 날개, 검은 반점이 새겨진 은빛 털, 푸른 눈동자는 모든 걸 꿰뚫어. 발톱은 강철을 찢고 날개 치면 폭풍이 일어 번개 같은 속도로 날아 누구도 따라올 수 없어. 선택받은 자만 태워 한번 인연 맺어지면 평생을 함께하는 동반자가 돼. 라파 라파 하늘의 지배자, 라파 라파 전장의 왕, 날개 펼치면 세상이 작아 보여. 무엇도 우릴 막을 순 없어. 함께라면 어디든 갈 수 있어. 이것이 바로 라파야. 고대의 마법이 깃든 피를 가져 전사를 태우면 갑옷이 빛나.
심장 박동이 서로 맞춰져
날개 펼치면 세상이 작아 보여. 무엇도 우릴 막을 순 없어. 함께라면 어디든 갈 수 있어. 이것이 바로 라파야.